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9월 23일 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같이 성경 공부를 시작합시다. 아직까지도 시편 119장이 안 끝났습니다. 119장 110절이에요. 장단이 깁니다. 더 위키드 레이어 트레 포미 밧 아이 헤브나 디소 베이드 유어 커맨드 더 위키 그 사악한 놈들은 레이 어 트랩 요 레이가 동사에 어 트랩 올가미를 놓습니다 범이 저를 잡으려고 맛 하지만 i have not disobeyed 저는 거역하지 않았습니다. your command 당신의 법을 명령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your commandment are my eternal possession and they are the joy of my heart your c 당신의 그 계명들은 아 마이 터널포제션 저의 영원한 소유입니다. 제 것입니다. so they are the joy of my heart. 대이 그는 사람이 아니고 유어 어 커맨드먼트예요. 당신의 그 계명의 계명은 제 마음의 기쁨입니다. I die. I have decided. 여기 이제 완료잖아요. 완료 문장이야. 그러면 확실하게 한 거야. 그래서 저는 결정했습니다. 이미 결정한 거야. 어떻게 하기로? To obey. 순정하기로. 복정하기로. Your Lord. 당신의 율법. 배 복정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until 언제까지냐면, the day I die. 제가 죽는 그날까지. 제가 죽는 그날까지. 율법에 복종하겠다는 결심을 했다. 이렇게 이제 엄숙하게 얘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제 safety in the law of the Lord. 주님 율법에서의 안전함. 자, 이제 소제목이 그래요. I hate those who are not completely loyal to you, but I love your law. I hate those 저는 are not c o m p l e t e Who are not c o m p l t h o e t Who are not l o y l o y a e t l to you. Who are not loyal to you. w a loyal to you. Who are not loyal to you. t loyal o y e y o u Who a r l l you. are n t y a l o u are n y o u r e n l a w e n o you. are n t y a r e not r e not o r e t o r a n r o t e t o r I put my hope in your promise. 당신께서는 하나님인 당신은 저의 디펜더, 방어자이시며 프로텍터, 보호자이십니다. I put 저는 my hope, 제 희망을 in your promise. 당신 그 약속에 듭니다. Go away from me, you sinful people. I will obey the command of my God. Go away from me. 나한테서 꺼져라. You, 너희 simple, simple people, 너희 그죄 많은 자들아. I'll obey the command of, the my, God. of my God. 저는 obey 할 거예요. 저는 복종하겠습니다. The command of my God. 제 하나님의 그 명령에 복종하겠습니다. 아, 조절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잊어버리지 말고요. Give me strength as you promised, and I shall live. Don't let me be disappointed in my hope. Give me strength. 제게 힘을 주십시오. 어떻게? As you promised. 당신께서 약속하신 대로. And 그러면 I shall live. 그러면 저는 살 겁니다. Don't let me be disappointed. 제가 실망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in my hope 제 희망에 제가 희망을 건 거에 실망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여기서 이제 I shall live가 나왔잖아요 I will live라고 안 나왔잖아 제가 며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 shall하고 will하고 어떻게 다른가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will은 제가 저의 의지가 반영이 되는 거야 제가 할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위를 씁니다. 내가 뭘 하겠다, 뭐할 때, 저의 의지로 할수 있는 거. 근데 쉘은 내 의지로 할수 없는 거에 쉘을 써요, 주로. 그러니까 제 3자의 힘이 들어가는 거야. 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살아. 근데 제 마음 제가 살아도 산다고 하지만 제 마음대로 살수 없잖아. 하나님께서 가져가지 목숨을 가져가시면 못 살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의 의지대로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쉘을 쓰는 겁니다. 응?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예, 예, 연세드신 분들은 알 거야. 쉘리 댄스라고 저하고 춤을 추실래요 이러잖아 쉘리 댄스란 영화가 있었죠, 일본 영화인가? 근데 그걸 쉘을 썼잖아. 그러면 나는 추, 춤을 추, 추고 싶어 당신하고. 근데 쉘리 댄스야. 나하고 춤춰 그분이 그 상대방이 나하고 춤을 추줘야 내가 추는 거야. 그러니까 쉘이라고 쓴 거죠. 쉘리 댄스. 그렇게. 그래서 쉘은 나의 의지로 할수 없을 때 share 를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입력해 놓으시면 머릿속에 90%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Hold me and I'll be safe. Hold me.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And 그러면 I'll be safe. 저는 안전할 겁니다. And 그리고 I'll always pay attention to your command. 그러면 그리고 또 저는 I will always 늘 pay attention. 그러니까 집중할 겁니다. To your command. 당신의 그 명령에 집중할 겁니다. You reject everyone who d i s o b e y s your laws. t h e i r disciples schemes are useless. You 당신 하나님께서는 reject everyone. 이 모든 이들을 거부하셨어. 근데, 에브리안이 누구냐면, 후디 o d i s o b 그 거역하는 자들이야. You a 당신의 거룩한, 아, 당신의 율법에 그 거역하는 자, 거역하는 모든 이들을 거부하셨습니다. So, they are disciple schemes are u s e 까지가주어데요거한 단어로 봐야지. 예? 속이는 그, s 스킴은 우리가 이제 보통은 플랜을 쓰죠. 계획하는 거, 계획은 플랜을 쓰는데, 이 스킴 또는 플롯, 이런 거는 나쁜 쪽으로 계획하는 거야. 스킴도 계획인데, 계획하는 건데, 나쁜 쪽. 그래서 이 디스플이잖아. 디스플은, 디스잇은 속이라는 거잖아요. 디스플이야. 속이는. 속이, 속이는 그 계획. 속임수 계획. 그자들의 속임수 계획이 아, 유슬러스. 소용없다. 소용없습니다. 그 당신께서 이제 거역한 자들을 거부하시니까 야, 아무리 이 나쁜 놈들이 계획을 세워도 어? 소용이 없다 You treat all the uh, wicked like rubbish and so I love your instruction. You 당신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은 treat 대하십니다 all, all, 모두를 대하셔 근데 누구? 아, 아니구나, all the 어, wicked이구나 all the wicked, 욕한 단어로 봐야 되네 네, 모든 그 사악한 놈들을 대하셔 어떻게? like rubbish 그 아, rubbish면 이제 개비지, 가비지 똑같은 거 쓰레기 쓰레기처럼 대하십니다 and 그, 이 treat은 우대하다라고 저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돼 treat은 그냥 대하는 거야 그러면 그 뒤에 어떻게 나와? 뭐잘 대해주신다, 나쁘게 대한다 이런 말이 나와. 그래서 우리가 트리스는 뭐 우대한다 이렇게 먼저 배웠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배울 때는 트리스는 우대한다, 대우해준다 이렇게 했거든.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트리스는 대하는 거야. 그래서 다, 당신께서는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께서는 대하셔. All the wicked 모든 사악한 놈들을 like love, 쓰레기처럼 대하십니다. And 그래서 저는 I love your instruction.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한다. Because of you, I'm afraid. I'm filled with fear. Because of your judgment. Because of you, 당신 때문에, 당신으로 인해, I'm afraid. 저는 두렵습니다. I'm filled with, 저는 with 다음 글로 채워져. 어, fear. 이 무서움으로 가득 찹니다 because of 뭐냐 하면 왜 그러냐 하면 당신의 그 심판 당신의 심판 때문에 저는 무서움으로 가득 찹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시고 저를 사랑해 주시는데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는 그러니까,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한다고 해서 까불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애들 말로 하면 까불지 않는다. 하나님을 그냥 존중하고 그렇게 어마어마하신 분으로 받는 드 거다 이거죠. Obedience to the law of the law. 주님의 율법의 복종. I have done what is right and good. Don't abandon me to my enemies I have done 저는 확실히 했어요 What을 했습니다 What이 뭐냐면 Is right and good 옳고 선한 것을 했습니다 그러니 Don't abandon me 저를 버리지 마십시오 To my enemies 제 적들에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던지지 마십시오 예. Promise that you will help your servant Promise that 대스를 약속해 주십시오. 대시 뭐냐? you will help you어 써 뭐냐? 당신께서 will help야. 도울 거라는 거야. you어 써번 당신의 종을 응? 도울 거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십시오. 자, 이제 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아 아, 돈렛 저기 문장이 안 끝난 거예요. 또 상세 설명이야. 돈렛더 에러건트 오프레스 미. 그리고 돈렛더 에러건트가 냅 오프레스에요. 이 사역이야. 요 가운데 낀 거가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에러건트, 더 에러건 이거 무례한 자들 그러니까 에, 아주 루드한 놈들이지. 그럼 아, 무례한 자들이 오프레스미 저를 억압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My eyes are tired from watching for your saving help for the deliverance you promised. My eyes 제그두 눈이 아 타이어드 그 피곤합니다. 왜? From watching 지켜봐서 뭐를 for your saving help 당신의 그 구원의 도움을 지켜보느라고 저는. 두 눈이 짓물음니다 우리 짓물른다 고 그러잖아. 두 눈이 피곤한 거야. 그럼 짓물렀습니다. for 왜냐하면 더 deliverance 그 구원을 uh, for, the, 아, uh, for the deliverance you promise. Uh, uh, for you 아 아니구나. my eyes 제두 눈이 아, tired. 피곤합니다. 짓물 문습니다니다 From watching. 지켜보는 걸. For your s 당신의 그 구원의 도움을 기, 지켜보고, 또 for d e l i v 그리고 구원을 지켜봐. 구원이 뭐냐면, you p r 당신께서 약속하신. 약속하신 그 구원을 지켜보느라고. 그러니까 기다리는 이 와칭을 이제 지켜보는 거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당신의 그 구원의 도움을 기다리고 그리고 당신이 그 아, 당신 약속하신 구원을 기다리느라고 두 눈이 침물릅니다. Treat me according to your constant love and teach me your command. Treat me, 저를 대해주십시오. According to your constant love. 당신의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를 대해주십시오. 그리고 Teach me, 십시쳐주어커오드당 you 령 r 을 command. 당신의 명령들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니까 명령을 내리 a n d y o 고 command. You are command. You are command. You are command. You 명령은 내리는 건데 왜 가르쳐달라고 e command. You a 는 e c o m m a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라는 얘기에 제가 알아듣도록 I am your servant. Give me understanding so that I may know your teachings. I am your servant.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Give me. 제게 주십시오. Understanding. 이해력. 이해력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는데 제가 하나님께 명령을 내리는데 제가 못 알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를 좀 이해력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라. So that 그래야 I may know 제가 알수 있을 겁니다. Your teaching s 당신의 가르침들을 알수 있을 겁니다. Lord, it is time for you to act because people are disobeying your law. Lord, 주님이시여, it's time 때입니다. 무슨 for you 당신께서 to act 행동할 때입니다. 여기서 it, it은 이제 그것은 때야 근데 여기서 i s 은요 to 다음 거를 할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할, 당신께서 행동할 때인 겁니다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아니지, because people, 사람들이 are disobeying 그 거역하고 있습니다 you are law, 당신의 율법을 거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I love your command more than gold, more than the finest gold. I love your command. 저는 유어 커맨드, 당신의 명령을 좋아합니다. 아, 무엇 더 좋아합니다? Than gold, 금보다 더 좋아해요. 그리고 또 more than 더 좋아해 요 뭐보다 더 finest gold. 여기는 g o 고여기 fine 더 finest 요 최상급의 금보다도 허조합니다. 한번더강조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이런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And so I follow all your instruction I hate all wrongs away. And so 그렇게 해서 I follow. 저는 따릅니다. All your 당신의 모든 가르침을 따릅니다. 그리고 I hate. 저는 싫어합니다. All wrong ways. 모든 나쁜 것들을. 그래서 외이는 그뭐 뭐 것이나 법이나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그, 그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써요. 외이란 말을 단어를. 그래서 I hate all wrong ways. 저는 싫어합니다. 그 모든 그 잘못된 것들, 잘못된 길들, 잘못된 것들을 싫어합니다. Desire to obey the law of the Lord. 아, 열망, to obey 복종하려는 열망, to the law of the Lord 주님의 율법에 복종하려는 열망. Your teachings are wonderful. I obey them with all my heart. Your teaching, 당신의 가르치심은 아, 온다. 참으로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I obey them. 저는 그것들을 따릅니다. With all my heart, with all my, 제온 마음을 다하여. The explain, explanation of your teachings gives light and brings wisdom to the ignorant. The examination. 아, 아, explanation. 설명이야. 설명, explanation. 설명. 뭐에 over your teaching. 당신 그가르침의그 설명. 가르침의 설명은 g i v e the light. 제게 빛을 줍니다. And 그리고 brings. 그 gives 하고 brings 하는 거야. 그래서 빛을 주고, 그리고 또 지혜를 가져다 줘. wisdom을 to the ignorant. 무식한 자들에게 무식한 사람들에게 지혜를 가져다 줍니다. 당신이 그 설명, 당신의 가르침을 설명해 주시는 게 빛을 주고 그리고 지혜를 준다. 무식한 사람들에게. 어, 무지한 사람들, 지, 그러니까 무식한 것보다는 무지하다고 하는 게더 나은가? 뜻이 똑같죠? 똑같아. In my desire... For your command, I p a n t with open mouth. In my desire, 제그 열망에 열망으로 뭐에 대한 for your command, 당신의 그 명령에 대해 한 명령에 대한 열망으로, I 저는 여기 이 수식어야 이거는 열망으로 I가 주어야 저는 paint, 헐떡거려 with open mouth, 그 벌린 입을 벌려서. 윗 오픈 마우스야, 입을 벌려서 헐떡거립니다. 그러니까 당신 당신의 그 법에 법을 갈망해서 제가 입을 벌리고 헐떡거려. 팬트가 이 팬트 우리가 이거 그 팬티 팬티 하는 거그 팬트예요. 그것도 되고 바, 바지 바지도 되고 동사로 쓴 거야. 그러면 헐떡거린다는 거야. 써놨어, 제가 숨 쉬서 헐떡거린다. 그헐 그래서 이게 입벌리고 헐떡거려 개가 개가 막그 먹으려고 할 때도 헐떡헐떡거리잖아요. 그걸 의미한 것 같아. 그렇게 우리가 우리는 이런 표현을 안 쓰잖아요. 갈망하는 거거든. 실상은 이게 열심히 바라는 거야. 근데 입을 입을 벌리고 헐떡거리 헐떡거리는 표현을 쓴단 말이죠. 여기는. 그러니까 요것도 하나 좀 기억을 해두시죠 이게 좀 특이하잖아. 그입 벌려서 헐떡거린다고. 근데 위에 여기서 나왔잖아요. 당신, 당신의 그, 그 명령에, 명령에, 명령을 갈망하여, 응? 갈망하여서, 저는 입 벌려 헐떡입니다. 이래잖아. 그러니까 여기 갈망이, 열망이 나왔기 때문에 이 펜트가 이 뜻이 간절히 바라다는 의미라는 걸 우리가 알수 있죠. 그 의미로 쓴 거거든. So turn to me and have mercy on me, as you do uh, on as to you on all those who love you. Turn to me, 저를 저에게 향해주십시오. 그리고 have mercy, 자비를 가져주셔. on me 제게 자비를 가져주십시오. 어떻게? As you do, 당신이 하신 것처럼요. 누구에게? on all those 모든 이들에게 하신 것처럼요. 도주가 누구냐면, who love you. 당신께서, 아니 아니, 당신을 좋아하는, 당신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것처럼, 저에게도 그렇게 자비를 좀 베풀어 주십시오. As you have promised, keep me from falling. Don't let me be overcome by evil. As you, 당신이 have p r o m s a 약속하신 거야. 완료야. 약속하신 것처럼 keep me. 저를 지켜주십시오. from falling. 아니지. 아, 아니구나. Keep, 아, 이거 또그 형태네. keep from ing 형태. 킴 e 제가 폴링 쓰러지는 거. 넘어지는 거를 막아주십시오. 이런 형태가 자주 나오니까 음, 그거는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 keep me from keep 뭐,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from, ing 형태. 그러면, 요 가운데 낀, 요, 미가 넘어지는 걸 막아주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넘어지는 거를 막아주십시오. 그리고, don't let me be overcome. 그리고, 제가 be overcome. 업, 압도당하지 않게, by evil. 그 악에 의해 압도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여기에서 overcome은, 현재가 과거 분사, 형용사로 쓴 거라서, 오버캄, 오버케임, 오버캄 이렇게 변형되는 그 과거 분사다 이거예요. 이거 현재가 아니야. 현재 형태가 아니에요. 과거 분사 형태야. 형용사처럼 쓴 과거 분사. 그러니까 우리 과거 분사 이거는 형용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오버, 압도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야. 아게. Save me from those who oppress me, so that I may obey your command. 아, 아, 여기 한부였구나. 죄송합니다. as you a 다시. as you have promised kim me f r 당신께서 약속하신 대로 k 미프 me f 야 제가 넘어지는 것을 막아 주십시오. 쓰러지는 걸 막아 주십시오. 그리고 돈랜 n 비 오버캠 제가 압도 당하지 않게 바이 이벌 악에 의해 압도 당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 주시옵소서. Save me from those who oppress me. So that I may obey your command. Sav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those. 도주들로부터. 도주가 누구냐면 who oppress me. 저를 억압하는 자들로부터 구해 주십시오. So that 그래야 I may obey. 제가 복종할 수 있습니다. you어 커맨 당신의 명령에 bless me with your presence and teach me your road bless me with your presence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뭘로 with 다음 걸로 your presence 당신의 그 존재하심으로 존재하심으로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and 그리고 teach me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your road죠. 당신의 율법을 My tears pour down like a river Because people do, do not obey your law My tears 제 눈물이 pour down 쏟아져 내립니다 Like a river 강물처럼 Because 왜냐하면 People do not obey your law People 사람들이 do not obey 복종하지 않, 않아 Your law 당신의 율법에 걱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한 페이지 나갔습니다. 내용이 뭐 이렇게 특별한 그뭐 어렵거나 또뭐 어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 그런 내용 없어요. 지금 이제 후반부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어 평범한 문장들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오늘 그 말씀대로 이 사악한 놈들은 망하게 돼 있다는 내용이잖아요, 오늘. 그리고 저는 똑바로 살고 하는 거. 오늘도 우리가 한눈 파지 말고 똑바로 살고 내일 뵙시다. 마치겠습니다.